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의 온 군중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보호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그로에게 돌아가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은즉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백성에게 소리내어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백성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죽은 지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그로 있리이까? 그들이 그들에서도 우리와 친히 죽이게 하라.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우리가
같이 읽습니다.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암몬과의 전쟁을 통해서 어, 사울이 네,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는, 그리고 확증되고 왕으로 세워지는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절 이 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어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아멘. 자, 암몬 왕이 에, 길르앗 야베스에 쳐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보니까 도저히 자기들의 힘으로는 이 암몬 군대를 이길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을 섬길 테니까 전쟁하지 말고 우리 언약을 맺읍시다. 우리가 당신 잘 섬기겠습니다. 그랬더니 암몬 왕이 뭐라 그래요? 오케이, 좋아. 그거를 받아들이면서도 어, 또 다른 아주 굴욕적인 제안을 하죠. 어, 내가 너희의 오른 눈을 다 빼어야 그렇게 하겠다. 어, 이건 뭐 거의 다 이제 죽이겠다는 거죠. 예, 그래서 오른 눈을 빼고 예, 이스라엘을 이렇게 모욕하리라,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자기들 힘으로는 이길 어, 승산이 없으니까 칠 일 동안 말미를 주십시오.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해보고 어, 도저히 안 되면 뭐 당신에게로 나아가겠습니다. 당신 뜻대로 하십시오. 뭐 오른 눈을 빼든지. 뭐 그래서 이제 칠 일 시간을 얻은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어디를 찾아갔어요? 예, 기브아라는 동네 사울을 찾아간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사울 왕 찾아가서 자기들의 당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 절에서 칠 절 봅니다. 시작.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오니라. 자, 사울이 이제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어, 백성들이 막 우는 소리를 에, 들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그랬더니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와가지고 자기들이 당한 이 굴욕적인 이야기들을 들으니 원통해서 못 살겠습니다. 아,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 얘기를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 사울이 감동이 됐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되니까 이 일은 이방인들로부터 이렇게 굴욕적인 제한을 받고 어, 모욕을 당하는 것은 참을 수가 없다. 이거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을 이렇게 모욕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모욕이다. 성령 충만했을 때 예, 골리앗 앞에 선 다윗과 같은 모습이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돼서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따라서 이제 행동을 취하고 모든 나라의 전령들을 보내서 군대를 불러 모았더니 삼십삼만 명이나 모였더라. 그래서 암몬과 나가서 싸워서 승리하게 되므로 이제 사울이 정말 하나님으로 부름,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왕의, 왕이 틀림이 없구나 하는 것들을 많은 백성들에게 이제 입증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에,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돼서 그렇게 용기를 내고 싸웠더니 하나님께서도 도와주시더라 하는 걸 봅니다. 그죠? 그래서 칠 절 맨 끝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 말을 듣고 암몬과 전쟁하러 나오지 않으면 당신들 모든 소도 이와, 이와 같이 다 될 거다 라고 했을 때 그냥 두려움이 임했다고 그러지 않고 여호와의 두려움이 임했다. 무슨 얘기입니까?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심어주셨다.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성령에 충만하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위기도 기회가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지금 참으로 어려움을 당했는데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서 성령 충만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 감동돼서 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승리하게 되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왕으로 부름받은 사람인 것을 입증하게 되는 오히려 전화위복의 계기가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위기는 기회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어려움은 피할 수 없을지 몰라요. 그러나 어려움을 당한다고 다 그게 우리에게 해가 되느냐? 그렇진 않다. 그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복이 될 수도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대로 행할 수 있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위기가 오히려 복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오늘 말씀에서 또 하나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 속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신다 라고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왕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감동해서 첫 번째 기회를 놓쳤죠. 첫 번째 기회를 사울이 놓쳤, 놓쳤지만은 두 번째 기회는 하나님의 영의 감동이 되므로 용기를 내 싸워서 이제 승리하고 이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이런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데, 사울의 마음 속에도 그렇고 또 백성들의 마음 속에도 또 두려움을 심어주고, 사울의 마음 속에는 용기를 심어주고, 사람들의 마음 속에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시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안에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충만하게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 우리 안에 오신 주님을 늘 바라보고 주님과 교제하고 동행하며 주님의 지배를 받고 생각도 말도 행실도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하게 주심으로 그것을 따라 기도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큰 기쁨이 되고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 나가서 용감하게 싸워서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랬더니 십이 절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 하면 십이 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자, 우리 앞에 말씀에도 보면 사울이 이제 그 많은 사람 앞에서 제비 뽑아서 사울이 뽑힐 때 어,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데 에, 동의한 사람도 있고 또 반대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 어, 이렇게 이제 사울이 암몬과의 싸움에 승리했더니 사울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 사울이 어찌 우리의 왕이 되겠습니까? 라고 사울 왕 되는 거 반대한 사람들, 말씀만 해주십시오. 우리가 다 숙청을 해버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근데 그것도 누구에게, 누구한테 얘기했냐면 사울한테 얘기한 게 아니에요. 사무엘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뭐 이미 국가적 지도자거든요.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이런 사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사무엘에게 얘기했기 때문에 사울 입장에서 보면 자기가 손대지 않고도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숙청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거예요. 뭐 자기한테 얘기했으면 뭐 이리라 저리라, 그 사실 자기가 숙청하고 싶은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막 이렇게 정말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은 뭐 아니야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아니면 죽여라 그렇게 할 수도 없고, 참 난감했을 텐데, 아, 사무엘한테 그렇게 얘기하니까 에, 자기는 뭐 진짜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는 좋은 기회죠. 자, 그런데 에, 사울, 사울 왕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자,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자, 자기를 반대하던 사람들 숙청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사울이 어떻게 했냐면, 첫 번째는 오늘 승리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다 공을 돌렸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시고 승리를 주셨다. 그러니까 자기가 잘나서 싸워서 이긴 게 아니다. 하나님께 먼저 공을 돌렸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라. 자기 반대파 사람들 숙청하지 말고 용서해 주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 정말 왕으로서 갖춰야 될 용서의 미덕을, 넓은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보니까 어떻게 백성들이 정말로 감동하지 않겠어요? 정말 야, 네, 능력만 있다고 왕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런 미덕을 갖추어야, 덕을 갖추어야 비로소 진정한 왕이 되는 건데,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런 걸 보면서 새롭게 출범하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이 나라를 다스려야 되는가를 우리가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나라 정치의 역사가 어때요? 에, 정권이 바뀌면 이전 정권에 대한 예, 이 어떻게 보면 숙청이라 그럴까요? 뭐 이런 이런 그래서 어, 끊임없이 우리나라 대통령들은 에, 감옥에 가야 되는 이런 그 불행의 역사를 계속 반복했죠. 여러분 사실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뭐 검찰 동원해서 정말 예, 파헤치고 하면 다 걸려들죠. 어떤 대통령이든지 다 감옥에 가게 돼 있는 거죠. 여러분 사실 어떻게 보면 지난 대선 때 민주당이 패배한 원인이 어디 있어요? 아, 그전에는 사실은 민주당한테 뭐 대통령도 그렇고 총선도 그렇고 국회의원 백칠십 석을 이렇게 온 국민들이 만들어줬잖아요. 그렇게 전폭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할 때는 국민들의 열망이 뭐예요? 이 나라를 좀 바르게 잘 이끌어달라. 이거 아니겠어요? 당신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하라. 이게 아니고 이 나라를 좀 우리가 이렇게 전폭적으로 지지해 줬으니 나라를 잘 이끌어달라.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렇게 해달라는 건데 민주당이 그렇게 못했죠. 이렇게 우리가 힘을 얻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든지 할 수 있다. 오만과 독선으로 그렇게 다른 정당들을 무시하고 막 힘으로 밀어붙이고 하니까 여러분 국민들이 볼 때 그게 보기 좋습니까? 안 좋죠. 그러니까 정권이 또 바뀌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러고도 그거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서울대학을 나오고 그래도요, 여러분 예수님한테 배우는 것만큼 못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한테 배우는 것이 가장 예, 정말 귀한 음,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지혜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어떻게 살겠어요? 그 보면은 국회의원들 다 지옥 가운데 사는 것 같아. 예수님 안에 사는 것만큼 더 복이 없다. 우리 그런 걸 보면서 더 그런 걸 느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잘 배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게 가장 복되게 사는 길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모든 윤석열 대통령부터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잘 배우면 정말로 훌륭하고 멋진 사람이 되고 그들이 여지까지 배우고 했던 모든 지식들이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바르게 이렇게 쓰이고 에, 통합의 길로, 그죠? 오늘 반대파 숙청 안 하고 국민 통합의 길로 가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환영을 받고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이러한 그 덕과 용서 또 포용, 국민 통합의 길로 감으로 말미암아 오십 퍼센트 지지하는 사람들의 대통령이 아니고 온 나라 백성들의 대통령으로 존경을 받고 더 이상 국민들이 절반으로 갈라지지 아니하고 하나가 돼서 이 나라가 앞으로 더 건강하고 더 살기 좋은 나라, 하나님의 복을 받는 나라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다시 한번 또 깨닫게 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고 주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정말 용기 내서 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해 살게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 이웃에게는 축복의 통로가 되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을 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또 윤, 윤 대통령에게도 이 정부에게도 하나님 은혜와 복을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